안녕하세요. IT TUBE 아이엠입니다. 오늘은 텐센트에서 정식 지원을 해주는 이 에뮬레이터 가지고 컴퓨터 갖다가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를 쓰는 사람들과 같이 하지 못해요. 뭐 공정성을 위해서라는데 오히려 모바일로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조작법은 PC와 똑같으니까. 이렇게 사람을 때릴 수도 있고. 자, 어디 내려볼까요? 그냥 제일 간단하게 학교 부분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 나라에선 되질 않아요. 그래서 저는 VPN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뭐 기존에 VPN 프로그램을 사두셨던 분은 PC배그 대신 이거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냥 요쪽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얘 그래픽이 좋지 못합니다. 하필이면 지금 사람이 많네요. 좋지 못한 곳에 내렸습니다. 그래도 얘도 슈점 같은 거 다 됩니다. 이어폰을 끼진 않아서 누가 어디서 쏘는지 볼 수는 없지만 말입니다. 그래도 저는 이걸 해보겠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먹고 수류탄도 먹겠습니다. 얘 자동으로 먹는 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것도 있어요. 내가 먹고 싶은 걸 못 먹기도 합니다. 얘가 먹어서. 그래서 저는 되게 불편한 것 같아요. 쏘네요. 한번 어디서 쏘는지. 이어폰을 안 끼고 있어서 좀 많이 문제네요. 자살행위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권총밖에 없어요. 좋은 총이 있어야 되는데. 권총은 두 번째로 빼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나가는 문도 있고, 그리고 마우스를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It's okay. Alright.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물결표를 누르면 마우스를 잠글 수 있습니다. 1킬이요? 얘네들이 진짜 못하는 것 같아.
얘네 굉장히 못해요. 우와, 저도 못 본 사이에 죽어버렸네요. 오히려 계속 엔진에 왔어. 아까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요. 분명 가면서 잘해야 될 텐데 말이죠. 한 판 더 해보도록 하죠. 지금 이건 미국 서버입니다. 미국 애들이 못하는 건가? 물론 제가 1kill을 하는 것도 기적이긴 한데 여기서 5kill도 해봤어요. 얘네 되게 못해요. 이거 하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매칭이 좀 오래 걸리긴 해요. 서버가 유럽 서버, 아시아 서버가 있네요. 근데 왜 아시아는 VPN을 막아놨지? 아시아 서버가 있는데. 한번 아시아 서버로 해보도록 하죠. 미국 애들이 잘할까? 아시아 서버 애들이 잘할까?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평생 못 먹어본 치킨을 배그 모바일에서 치킨을 먹어볼 수 있을까요? 전 2등까지밖에 못 해봤어요. 그때 4kill 했었죠. 하지만 지금 이번에 제가 5kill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치킨 못 먹었지만 탑10 안에 들었습니다. 이쪽에 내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발열도 별로 안 나요. 분명 이게 i7 4790에 GTX 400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컴퓨터인데 분명 컴퓨터 할 땐 발열도 엄청나고 그랬는데 잘 되지도 않고 프레임 드랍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났잖아요. 그래서 컴퓨터가 안 되면 뭐 VPN을 정기적으로 쓰면 되긴 하지만 물론 컴퓨터께 그래픽이 현저히 좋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컴퓨터 배그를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얘 키가 조금 씹히는 그런 경향이 있기도 합니다. 왜냐면 에밀이니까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뭐 봐줘야 된다고 볼 수도 있죠. 이게 거의 다 자동이에요, 이게. 문도 자동으로 열리고, 이거 자동 끌 수 있으려나? 자동을 끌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오픈 도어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야, 우리 뭐가 미쳤어? 우리 엄마 만드는데 그렇게까지 잘하는
자, 진짜 1kill만 여기서 하고 싶은데 말이죠.
아,
아유, 이게 떨어져서.
자, 여기서도 X 눌러서 아무것도 안 먹을 수 있을까요? 안 되네요. 아, 이어폰을 안 끼고 있어서 어디서 날라온지 모르겠네.
아무것도
아, 장총도 아니고 스코프도 없네. 그래도 1kill을 했네요. 구급상자가 있나요, 제가? 없네요. 에너지 드링크는 있네요. 자, 이만 저는 게임을 더 해야 되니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이상으로 IT TUBE의 IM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